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허팝이 학교 땡땡이 치기 게임을 했었는데 오늘은 일 농땡이 치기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이 여자분이 이 남자의 상사인가 봅니다. 맞죠? 아니, 지금 뭐지? 지금 일할 시간인데 저기서 자고 있어! 하면서 이제 파이어! 하면서 이제 잡으러 간단 말이죠. 자, 지금 도망을 가는 건데 스테이지 1. 자, 이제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쓰레기통 안에 숨는 거네. 자, 아직 1단계니까 쉬운 거지. 야호! 자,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6, 4, 24. 총 24개의 미션을 깨야 되네요. 자, 스테이지 2입니다. 계속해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서 이 샵이 있는데요. 100원. 자, 100원 가지고 신문 사서, 자, 뭐야, 이거 얼굴만 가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굴만 가리면 되는 건가? 자, 어쨌든 얼굴을 가리면 이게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자, 가보겠습니다. 그럼 슛을 하면 되나? 뭐야? 슛! 골! 자, 다음 갑시다. 다음, 다음, 다음. 스테이지 4입니다. 아, 뭐야 이거! 자, 여기서 구두만 안 되네. 닫읍시다. 자, 도망가고. 너무 쉬운데? 아직까지 스테이지 4기 때문에 아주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다음은 이제 설마 이거 내가 칠해서 동상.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스테이지 6. 자, 계속해서 갑니다. 아, 이거 뭘까요? 자, 바나나 하나 얻었고. 아, 배가 아파서 갔어요. 허팝은 여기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자, 바나나 또 있어요. 바나나도 주고. 아, 이 안에. 아닌데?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아, 거의 다 왔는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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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단 한번 더 가볼까? 뭐지? 자, 숨고 지나가고. 이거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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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야호! 자, 다음 7단계입니다. 아, 지금 속도 아주 좋은데요. 지금 잘 맞추고 있어요. 지금 여자 화장실에 사람이 많거든요. 뭐지? 아, 분장하고 줄 서는 건가? 헐, 저거를 못 알아봐? 다리털 어떡해? 자, 다음, 다음. 자, 여기 일단 쓰레기통 한번 볼까요? 자, 가발 얻었고, 가짜 장난감 권총. 아, 권총 안 되지. 위험하지. 그런 거 위험하지. 자, 여기서 가발 얻어서 이렇게 해서 같이. 자, 친구인 척. 그렇지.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자, 스테이지 8 통과. 스테이지 9. 스테이지 9. 그렇지. 자, 삽 얻었고. 자, 땅을 파야 되겠죠. 자, 뭐야. 타이어가 있는데? 쌓아 올리는 건가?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저 모래 저거는 가짜네, 가짜. 자, 스테이지 10입니다. 자, 지금 허팝 아주 잘하고 있는데, 자, 인형 얻었거든요. 아, 문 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역시나 문 여는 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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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여기서 인형 얻고, 옷을 입고, 자, 같이 사진 찍어주면서 통과! 근데 이게, 나 같으면 그냥 일하겠는데? 자, 일 안 하고 놀러 가는 게 아니고, 일 안 하고 뭔가 다른 활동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 드럼인가 보다. 맞죠? 우후후후. 야, 아저씨 드럼도 연습했어? 자, 다른 스테이지. 자, 계속해서 갑시다. 자, 이번엔 뭘까요? 자, 여기 사과를 얻었고, 자, 옷을 얻었고, 약간 여장하는 것 같은데? 아, 이걸 써야지. 맞죠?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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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템을 얻고 와서 옷을 입어야 되는데, 옷을 안 입지? 아, 이 낚싯대를 얻어야 되는 건가? 맞네요. 아, 맞네, 맞네. 얻고, 낚싯대를 이렇게 써야 되나 보다. 아, 가발. 이렇게 해서 풀세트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뭐야, 이거. <laughs> 자, 스테이지 13입니다. 자, 뭐야, 이거. 조개가 아니고 선풍기였네? 아, 아니네. 부채, 부채, 부채. 자, 왠지 이게 이거 같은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옷을 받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자, 다시, 다시. 자, 여기서 부채 얻어가지고 부채를 이렇게 해서, 아, 가발이 날아가는군요. 대박이에요. 자, 가발 해서, 자, 가발 쓰고, 아니, 단지 머리가 좀 길어졌다고 이걸 못 알아봐? 자, 어쨌든, 야호! 자, 14. 자, 가겠습니다. 뭐지? 뭐야, 풍선. 풍선 2개. 풍선 3개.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이걸 줄까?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지? 풍선 세. 뭐야, 하늘을 날아서. 야호! 대박. 정말 기상천외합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 자, 뭐지 이거? 아, 이거 놔둬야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설마? 뭐야 이거? 이렇게 끝이야? 헐. 스테이지 16입니다. 아, 그래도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아, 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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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같은 팀 동료도 저렇게 숨어 있어. 자, 이제 왼쪽 거. 전기면도기 얻었고. 자, 이걸 깎는 건가? 자, 솜을 얻었어요. 아, 뭐야. 아, 지금 솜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은데? 자, 다시, 다시. 해서 하고, 하고.
이렇게. 춥겠다, 겨울에, 맞죠? 이 게임 아마 여름 만들어졌으려나? 모르겠어요. 스테이지 17입니다. 자, 아이템 하나 얻었고, 옷 얻었고, 뭐야, 이거 로봇이었어? 헐. 옷 입었고. 오, 약간 길 안내. 안전 안내하는 요원으로 변신했네요. 자, 저런 식으로 다 변신하는 게 결국엔 또 다른 색다른 일을 하는 거 아닌가요? 맞죠? 자, 이게 벽이 좀 부서져 있고, 벽을 마저 부술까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다시, 다시. 저쪽에 벽을 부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뚜쉬. 자, 이 모양으로 이렇게 있으면 돼. <laughs> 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다음. 자, 19입니다. 네. 아, 이번엔 뭘까요? 자, 일단 삽이 나왔고요. 삽을 파고. 아, 뭐야? 너 왜 거기 숨어 있는 거야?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밑에 거부터 해볼까요? 아, 이건 맞네. 자, 이거네요. 이거 이렇게 하고, 아, 삽을 이렇게 파고, 이렇게 숨겨놓고, 이렇게 자는 거야. 이게 빠지겠죠? 그렇지. 퍼펙트. 자, 스테이지 20입니다. 자, 이 바나나. 자, 뭐지? 바나나 이렇게 놔두나? 원숭이가 와서 잡혔어요. 원숭이 얻었고, 원숭이를 이렇게 온천에 넣어놓고, 아, 나 원숭이 뒤에서 같이 목욕하고 있어. <laughs> 야호! 원숭이들은 저 뭐야 저거, 저 친구 뭐야 이러고 있어요. 자, 스테이지 21입니다. 자, 여기 삽 아이템 얻고, 자, 수박까지, 수박 얻는 거 아닌가? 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설마, 설마, 내가 맞잖아, 그러면! 수박인 줄 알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시, 다시. 자, 삽을 얻고, 자, 여기서, 아, 위에도 홈이 하나 있네요. 맞죠? 자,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야호! 자, 다음. 자, 스테이지 22입니다. 지금 속도가 아주 빠르죠? 지금 게임 깨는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자, 이번에 낚시 또 얻고. 자, 또 이 가발 얻는 건가? 그렇지. 자, 가발 얻고. 자, 여기서 가발하고, 서는 건가, 여기? 안 되는데. 아, 의자, 의자, 의자. 아, 의자가 있어야지. 그렇지. 의자 놔두고 딱 앉아서. 하하하하. 아, 좋아요. 아, 완벽해, 완벽해. 자, 다음입니다. 자, 이번엔 뭘까? 일단 이거 해서, 아, 권총 얻으면 안 돼! 잡혀가! 잡혀가. 자, 다시, 다시. 자, 여기서 이 물을 도와주자. 도와주면 또 뭔가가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무가 나왔고. 뭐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자, 여기서 물을 도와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하고 나서, 여기서 무로 가면 안 되고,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건가? 아닌데? 자, 일단은 물을 빼줍니다. 네, 물을 뽑거나 허팝이 그 안에 들어가는 건가?
맞는 것 같은데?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렇지. 야호. 자, 대망의 24. 일이 끝나질 않아. 아, 이 허팝의 상사가 지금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야근을 하고 있네요. 지금 12시 45분. 자, 봅시다. 아, 지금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아유유유유유유유. 자, 지금 여기서 뭐야? 자, 이거 한번 탈까요? 안 타지는데? 뭐야? 본 거야. 헐. 뒤에 타고 갑니다. 야, 멋지다. 그러나 뭐다? 안전이 생명이다. 자, 집에 데려다 주는 건가요? 자, 지켜봅시다. 기다려봅시다. 일 너무 열심히 해서 피곤하잖아. 뭐지? 뭐야 이거? 끝났네요. 아, 끝났어. 아, 끝났습니다. 어쨌든 허팝은 완결 지었습니다. 끝판 격파 미션 성공. 자, 다음에 또 무슨 게임 할지 여러분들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재밌네 여러분들. 안녕. 그러나 뭐다? 운전할 땐 안전운전해야 된다.